쳐다보세요. 오메가가 콤보로 나왔어요. 콤보로. 콤보라는 얘기는 뭐예요? 내가 오메가를 주로 이런 놈으로 설명을 하면서 오메가가 항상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란다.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다 라고 가르쳤던 거 기억나요? 그죠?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네. 그죠? 잘 없는데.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냥 뭐야? 두 문제 풀어 라는 뜻이에요. 알겠죠? 난 두 문제 안 풀고 이것만 풀게. 알겠지? 왜? 풀이법이 너무 똑같잖아. 뭐가 다르겠니? 그죠? 둘 다 해달라고? 요것만 할 거야. 알겠죠? 그리고 센수학 영상으로 다 있습니다. 오메가 그 설명이. 잘 봐요. 찾기 귀찮다고?
세연이가 그랬어요.
쳐다봅시다. 처음 개념 설명하듯이 해줄게요. 잘 봐. x3승 플러스 8에 요놈은 제로라는 요놈의 허근을 오메가 1, 오메가 뭐야 씨. 아, 각각이죠? 그치. 자, 그럼 요놈의 허근은 뭐예요? 오메가 2죠? 근데 나 이거 너무 적기 귀찮아서 그냥 오메가로 쓰면 봐줄 거니?
네, 봐드릴게요.
봐줄 거예요? 오메가, 이거 맨날 다 2 다 적고 얼마나 귀찮냐? 그죠? 오메가로 적어서 풀게요. 나 요것만 풀 거라고. 봐봐요. 자, 그러면 내가 얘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인수분해를 먼저 하라고 했어요. 그리고 식을 두 개를 같이 적어주세요. x3승이 마8이죠. 그죠? 그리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x, 이거 2의 3승 이거 다 알죠? 이거 인수분해 공식 다 알지? X 플러스 2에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? 맞아요? 그러면 요 3차 방정식의 근은 3개가 나오는데 첫 번째 놈이 마이라는 실근이에요. 난 얘를 뭐 전혀 무시할 거야. 지금 이 문제랑 상관없어요. 여기서 두 개의 허근이 나오는데 그 둘 중에 한 놈이 오메가다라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요 놈의 한 근이 오메가면 나머지 한 놈은 오메가의 켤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맞습니까? 여기까지 적어놓으면 내가 6개의 무기가 생긴다라고 했어요. 그 6개를 일단 쫙 펼쳐놓고 문제를 시작하라고 했었죠. 그지? 펼쳐봅시다. 일단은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둘 다 요 3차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할 수밖에 없습니다. 당연히. 그죠? 따라서 오메가의 3승은 마8일 수밖에 없고요. 오메가 바의 3승 역시 마8일 수밖에 없어요. 됐죠? 두 번째, 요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이 2차 방정식의 두 허근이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도 성립합니다. 그렇죠? 그럼 여기다 넣어보면 오메가 제곱에 마이너스 2 오메가의 플러스 4는 제로일 수밖에 없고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 제곱 마이너스 2 오메가 바 플러스 4 역시 제로일 수밖에 없어요.
4개가 나왔죠, 무기가. 마지막 2개는 뭐였죠? 근과 계수의 관계였던 거 기억나죠? 그러면 요 두 개의 근이 이 2차 방정식의 근이라며. 그러면 그 두 근의 합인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얼마게? 2죠? 그리고 두 근의 곱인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곱하면 뭐가 나와요? 4가 나오죠? 자, 이 6개의 무기를 들고 이제 난 이 문제를 풀 거다라는 거예요. 이 문제는 지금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을 구하시오라고 지금 묻고 있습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 참 이렇게 힘들게 정리한 게 무색하게도 나는 그냥 이거 두 개만 쓰면 되는 문제죠? 그죠? 맞잖아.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통째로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거 안 나와 이거. 2 오메가 오메가 바를 빼면 정답이 바로 나온다는 거예요. 됐죠? 그럼 이게 얼마라고? 이게 지금 2니까 앞에 놈 4고 얘가 4니까 4, 2, 8이니까 이렇게 하면 얘가 마4가 나오죠? 맞죠? 내가 방금 구한 게 요 놈이 마사라는 사실을 구한 거다라는 거예요. 너 왜 이리로 들어와? 그게 아니야. 마사다라는 거죠? 요 놈은 직접 해보세요. 해보면 정답이 뭐가 나올 거냐면 2번이 나온대요. 아, 얘는 마일이 나오나 보네.
맞아요.
그죠? 좋아요. 이렇게 합시다. 정답은 2번.